성령이 너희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 이 세상 끝까지 전하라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리. 전하리라 주님의 사랑 전하리라. 주님 안에 내 가는 길 어려움에도 생명 바쳐 전하리라. 성령이 너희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 이 세상 끝까지 전하라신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리. 전하리라 주님의 사랑 전하리라. 주님 안에 내 가는 길 어려움 닥쳐도 생명 바쳐 전하리라. 아멘. 마무리 마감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은총과 사랑 앞에 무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곳에 국회교회라는 아버지의 기호를 세우시고 목자들이 와서 훈련하는 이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신 그 은총 앞에 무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백성들 혹시나 흠없고 점없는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가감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항상 아버지의 이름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창대케 할 수 있는 능력을 칠배나 더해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머리 숙인 백성들 가는 길에 주님의 동행하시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궁창 위에 하늘, 셋째 하늘에서 아버지께 세세무궁토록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드리는 하나님의 친백성의 아들의 길을 걸을 수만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하겠습니다.
근데 목사님.